안녕하십니까, 요약택입니다. 전라남북도 열한 개 시지역의 개인택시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전남에는 다섯 개 시가 있는데 목포, 여수, 순천, 나주, 광양이 있고요. 전북에는 전주, 군산, 익산, 정읍, 남원, 김제 등의 시가 있습니다. 이 동영상에서 언급되는 자료는 국가통계포털과 전국 택시 운송사업조합 연합회에서 자료를 구했고요. 개인택시 가격은 개인택시 조합 각 시지부 그리고 각 지역의 개인택시 매매 중개 전문가에게 의뢰를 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동영상에서 언급되는 자료의 신뢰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언급되는 면허 대수는 실제 운행 대수와 차이가 있습니다. 모든 택시 회사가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의 차량이 운전자를 구하지 못해서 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면허 대수와 실제 운행 대수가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개인택시 시세는 항상 변동 가능합니다. 고정적이 아닙니다. 응답자가 일억 칠천에서 일억 칠천이백 사이입니다 라고 응답을 하게 되면 실제 구매하신 분이 질의했을 때 어떤 가격에 응답을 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시세는 항상 변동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사항일 뿐 정확한 것이 아니겠습니다. 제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개인택시를 양수하기 위해서는 이십여 가지 못되는 서류가 필요한데 저의 경우는 오 일 만에 그 서류를 다 준비해서 가격 변동이 없을 때 개인택시를 양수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은 서류를 준비하는 기간이 삼 주가 걸렸고요. 그 사이에 오백만 원이 인상이 되어서 오백만 원을 더 주고 개인택시를 양수했습니다. 실제 양도 양수에 들어가면 그 사이에도 가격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언급되는 개인택시 시세는 참고사항으로만 사용하시고 실제로는 항상 가격 변동이 있다는 점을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남 목포시입니다. 인구는 이십이만 사천 명 정도 되고요. 총 면허 대수 천오백삼십일 대 중에서 개인택시가 구백이십사 대입니다. 대당 인구는 백사십육 명인데 보통 대도시 대당 인구가 이백 몇 명인 것을 여기에 비교하면 택시가 꽤 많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개인택시 부제는 사 부제이고 시세는 일억 사천입니다. 개인택시 양수 자격이 완화되기 이전에 제가 기억하는 목포의 개인택시 시세는 팔천오백이었는데 지금 꽤 많이 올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여수시입니다. 인구는 이십팔만이고요. 총 면허 대수는 천오백오십일 대인데 개인택시는 구백이십사 대가 있습니다. 대당 인구는 백팔십일 명이고요. 개인택시 부제는 육 부제, 시세는 일억 칠천으로 꽤 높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순천시입니다. 인구도, 인구는 역시 이십팔만이고요. 총 면허 대수는 천백칠십육 대, 개인택시는 육백팔십이 대이고요. 대당 인구는 이백사십 명입니다. 개인택시 부제는 육 부제이며 가격, 시세는 일억 오천삼백입니다. 순천시도 개인택시 시세가 꽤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남 나주시입니다. 인구는 십일만 명이고요. 총 면허 대수 이백육십구 대 가운데 개인택시가 백오십오 대가 있습니다. 대당 인구는 사백삼십 명이어서 개인택시가 좀 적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개인택시 부제는 육 부제, 시세는 일억 이천입니다. 전남 광양시입니다. 인구는 십오만 명 정도 되고요. 택시 총 면허 대수 사백십 대 가운데 개인택시가 이백삼십 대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당 인구는 약간 높아서 삼백칠십 명이고요. 시세는 일억 칠천입니다. 가장 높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북 전주시입니다. 인구는 육십오만 칠천 명이고요. 총 면허 대수 삼천팔백오십구 대 가운데 개인택시가 이천삼백삼십팔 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당 인구는 백칠십 명으로서 택시가 좀 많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개인택시 부제는 삼 부제이고요. 시세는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군산시입니다. 인구는 이십육만 칠천 명이고요. 총 면허 대수는 천사백사십이 대, 개인택시는 구백삼십사 대, 대당 인구는 백팔십육 명으로서 택시가 좀 많다는 뜻이 되겠고요. 개인택시 부제는 사 부제, 시세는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익산시입니다. 인구는 이십팔만 이천 명이고요. 총 면허 대수 천사백십사 대 가운데 개인택시가 천십일 대, 대당 인구는 이백 명, 개인택시 부제는 삼 부제이며 시세는 일억이 되겠습니다. 정읍시입니다. 인구는 십만 명 정도 되고요. 총 면허 대수 오백칠십구 대 가운데 개인택시가 삼백오십이 대를 차지하고 있으며 대당 인구는 백팔십칠 명, 개인택시 부제는 오 부제, 시세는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남원시입니다. 인구는 팔만 명이고요. 총 면허 대수 삼백오십오 대 가운데 개인택시가 이백사십삼 대입니다. 대당 인구는 이백이십칠 명으로 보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개인택시 부제는 육 부제, 시세는 구천만 원입니다. 전북 김제시입니다. 인구는 팔만 이천 명이고요. 총 면허 대수 삼백육십삼 대 가운데 개인택시가 이백팔십육 대가 있고요. 대당 인구는 이백이십칠 명, 개인택시 부제는 없습니다. 시세는 가장 낮은 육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상의 자료를 한꺼번에 모아봤습니다. 개인택시 가격이 가장 높은 시를 보면 여수와 광양이 일억 칠천만 원으로 가장 높고요. 그 다음으로 순천이 일억 오천삼백만 원, 목포가 일억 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개인택시 가격이 낮은 시를 보면 김제가 육천만 원, 정읍이 팔천오백만 원, 남원이 구천만 원, 익산이 일억 원이 되겠습니다. 부제가 있는 시를 보면 익산과 전주가 삼 부제이고요. 군산과 목포가 사 부제, 정읍이 오 부제, 여수, 순천, 나주, 남원이 육 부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부제가 없는 시로서는 광양과 김제가 있습니다.
대당 인구수가 높은 시를 보면 나주가 사백삼십 명, 광양이 삼백칠십 명인데 이 지역은 택시가 부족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대당 인구수가 낮은 시는 목포가 백사십육 명, 전주가 백칠십 명인데 이 지역들은 택시 수량이 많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면허 대수가 많은 시는 전주가 삼천팔백여 대, 여수가 천오백 대, 목포 천오백 대, 군산과 익산이 천사백 대 정도 됩니다. 면허 대수가 적은 시는 나주가 이백육십구 대, 남원이 삼백오십오 대, 김제가 삼백육십삼 대 순입니다. 인구수가 많은 시는 전주가 가장 많습니다. 육십육만인데 전라남북도의 인구는 많지 않, 않고요. 다른 도에는 광역시에 육박하는 백만의 인구를 가진 시들이 종종 있는데 전라남북도에는 육십육만이 가장 많습니다. 익산이 이십팔만, 순천 이십팔만, 여수 이십팔만, 군산이 이십육만 순입니다. 인구수가 적은 시는 남원이 팔만이고요. 김제 팔만 이천, 정읍 십만, 나주 십일만이 되겠습니다. 개인택시 가격이 일억 이하인 시는 김제 육천, 남원 구천, 익산 일억이 되겠습니다. 아, 육천만 원이라고 하면 다시 이제는 물어보고 있습니다. 일억 육천인가 육천만 원인가를 물어보고 있는데 전라북도 지역의 시들이 비교적 개인택시 가격이 낮아서 이렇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